자, 얘가 이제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네 줄이죠. 이 네 줄을 한 줄로 줄여볼 거예요. 한 줄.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요. 조건 표현식 혹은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. 삼항 연산자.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조건식이 참이면 실행문이 이 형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다가 뭐 변수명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실행문 1, if 조건식, else 실행문 2 이렇게 좀 복잡하게 돼 있는데, 자, 여기에 이제 조건식이 요게 참이면 실행문 1이 실행되고 그 다음에 조건식이 거짓이면, 이 조건식이 거짓이면 else 쪽에 있는 실행문 2가 실행이 되는데 이거를 변환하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변환하는 방법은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잘 보세요. KOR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두 개가 넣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KOR을 그대로 일단 먼저 한 줄로 줄여요. 한 줄로 줄입니다. 자, 한 줄로 줄인다. 이렇게 한 줄로 줄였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 변수 있죠. 이 변수 KOR 는 이거를요, 맨 왼쪽에 갖고 가시는 거예요. 맨 왼쪽에. 그리고 여기, 그러니까 잠깐만요. 자, 여기 있는 요 부분 있죠. 자, 요 부분을 맨 왼쪽으로 가져가요. 이렇게. 그리고 콜론을 삭제합니다. 네, 콜론은 다 삭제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KOR 는이라고 되어 있는 애는 지워요. 그러면 만약에 얘가 요거를 딱 보고 요게 실행이 딱 됐을 때 참이면 이 녀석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거짓이면 이 파란색이 들어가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이렇게 한 줄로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한 줄로 줄이고요. 그 다음에 한 줄로 줄이고, 자, 그 다음에 이 여기 있는 요 부분을 맨 왼쪽으로 가져간다라는 거죠. 맨 왼쪽으로 가져간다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콜론을 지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eng 는이라고 되어 있는 애는 삭제하시면 돼요. 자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줄로 쭉 줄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참 부분에 실행되는 부분을 맨 왼쪽으로 가져가시고요. 그 다음에 콜론은 삭제하시고요. 그 다음에 Math는 이라고 되어 있는 거 지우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렇게 딱 세 줄로 줄였습니다. 요거는 조금 한번 맞춰볼게요. 얘하고 얘하고.
자, 이렇게 맞췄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자, breakpoint 잡았으니까 자, 여기서 자, 이번에는 100, 그 다음에 A, 그 다음에 B 이렇게 했어요. 자, 이렇게 실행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이제 이걸 보고 판단하겠죠. 그러면 요거는 말 그대로 정수니까 그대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. 예, 100 잘 됐어요. 그쵸? 자, 근데 얘는 지금 숫자 형태가 아니죠. 그러니까 얘는 어때요? 전부 다 다 문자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0이 들어가는 거예요. 또 얘도 0. 죽지는 않죠. 예, 다 이렇게 걸러준 거예요. 여기, 여기, 여기하고 두 군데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찍어서 화면에 표시했더니 100, 00 이렇게. 그래서 아까 우리 if문으로 써도 좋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요 형식이 나오는 부분이 있으면 아, 이게 if else를 줄여서 쓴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셨죠? 자, 그렇게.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게 조금 좀 어려우시면 처음에는 그냥 어차피 우리가 사용하는 거니까 얘네들은 주석 처리하고 그렇게 가시면 요거는 integer 아까하고 똑같잖아요. 지금 위에 있는 거야. 그렇죠? 근데 저렇게 했을 때 이제 남이 만약에 짰을 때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if else를 줄이는 조건 표현식으로 우리가 쓰자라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얘네들을 그대로 어떻게 해요? 출력을 했고 요거 타입으로 저희가 다 확인해 보면 전부 다 다 integer로 KOR 타입 ENG math 전부 다 다 integer다. 예. 그리고 얘네들 그대로 프린트로 이 세 개를 자, KOR 플러스 ENG 플러스 math 확인해 보시면 자, 이번에는 제가 자, 100, 자, A 그 다음에 B 이렇게 했어요. 아, 이건 더 해야 되니까 자, 여기다가 자, 80 이렇게 할게요. 자, 얘는 그대로 자, 100이 됐고요. 얘는 0이 됐고요. 여기 0이죠. 예. 그리고 요거는 80이 됐어요. 그리고 세 개가 전부 다 다 어떻게 해요? integer입니다. 다 변환을 했으니까. 그리고 전체 결과는 예. 요게 이제 가끔씩 이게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잘 안 되면 다시 이게 왔다 갔다 하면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더라고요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실행이 예. 다시 F5번. 자, 100 이번에는 90 A 자, 그대로 100 정수로 바꿨고요. 90 정수로 바꿨고요. 0. 그 다음에 전체 결과는 190이다. 이렇게.